<laughs> 모모 그거 맛있냐? 수류탄이야? <laughs> 이거 던진 거임. <laughs> 오우, 스펙터 뭐야? 어우, 십이 제이 오십팔 마시당. 아 씨발, 집중. 바로 쏴야 돼 이거. 어? 아, 변수 발생. 아니 그리고 유색 씨, 나야? 아, 어디냐? 아 씨발! 아, 유색! 유색이라 가능한 자리. 아, 아, 세상이 존나 불합리하다 그냥. 나 근데 지금 좀 진짜 비상인 게 배율이 없어. 구두 아니면은 백삼십밖에 없는데 참지 말아버려? 하... 가보자. 아, 가자! 가자! 있다 있다. 카토! 카토! 와, 아 중육인 줄? 엠포? 카파 바꾸고 오스프리다. <laughs> 이거는 피엠씨일 수도 있겠다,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피엠씨인데? 바꾸. 휴. 카토. 볼테이션 카토. 아, 이거 엠포 말고 그냥 머신 들까? 이거 그냥 버리고 이렇게 가죠.
Oh, look at him, goddamn pussy!
보통 이렇게 용만불 치면은 로그들 빡쳐갖고 내려오던데 안 내려오네? 어씨! 어씨! 허. 오, 엠포 에이원. 무적보험. 아! 보험 잘 쳤잖아요, 그죠? 슈본의 카토! 잉! 왔다. 저기 있다.
아이씨. 아, 깼다 그래도. 아, 다행이다. <laughs> 죽어도 좋아. 아, 좋았습니다. 파카 입고 돌아다녀야 되네 이제. 엠포도 얘한테서 받아서 주면 되잖아, 그지? 분해. 이것만 줘도 되지 않나? 아, 안되네. 됐다. <laughs> 에, 카타. 요것은 이제 메카닉한테 짬처리 하지 말고 프라퍼한테 짬처리하면서 능욕하기. <laughs> 어? 방탄판 케이스 줬다. 오, 요렇게 생겼구나. 잠깐만, 이거 몇 개 들어가는 거야? 이십사 개? 팔, 사, 사, 십육. 맞네? 스물네 개? 스물네 개까지 이제 방탄판을 넣을 수가 있군요. 좋네, 이거. 자, 이제 파카 입고 돌아다니면서 아무 데서나 십 킬 하면 되니까 같이 할 만한 퀘스트 또 봐볼까요? 야, 협장 구경 아직도 안 깨놨어? 이거나 깰까? 야, 무장값은 덜 나와서 좋네. 메가커피 떡볶이요? 반드시 헤드 아이로 죽겠습니다. 두 눈 부릅뜨고 죽을게요. 아, 머리 보갑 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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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Ах ты хер!
아이씨. 아, 고맙다, 파벨아. 파벨 스파타코브 시키야. 아이고, 이 시키. 카토. 아, 맞다. 발전기. 아, 유색행동 해버렸네? 아이코! 사운드 놓쳤는데? 뭐지? 출혈사 당했나? 저기 있다.
후! 카또! 역시 피구공이시다. 이십사 렙. 이 친구 총이 좀 좋아 보이던데. 엄청 아프던데? 지상열 아팠어. 아야했어. 뭐야, 팔오오가 이렇게 아파? 아, 나 파카지 참. 저 킬라는 아니겠죠? 아, 근데 저거 왜 이렇게 킬라 같지? 왜 이렇게 저거? 킬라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다리 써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 수류탄만 있어도 뭐 어떻게 해보겠는데. 아, 이게 수류탄이 뜨네. 아, 이제 빼도 박도 못하네. 아, 킬라다 씨볼. 잡았다! 오케이, 누. 와! <laughs> 어? 레전드 사건 발생. 지상열이라고요? 택 삼십? 어? 이것도 필요하잖아. 와우. 아싼가또. 자, top brand 찍고 살아서 탈출하기.
D P located.
따봉! 어? 님들 소리가 안 나요. 아, 뭐야. 아, 진짜 뭐야. 나만 안 나나? 진짜 레전드 갓게임이다. 이게 진정한 언어드 플레이지. 사십만 원짜리 플레이. 에스엠피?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병동 문 두 개? 레전드 레전드. 이거 mine 탈출구로 한번 나가볼까요? 아, 여기구나. 자, 키 없으신 분들 주목. 병력, reserve 병력. 요거 깨셔야 되는 분 같이 가실까요? Reserve mad movie 브금 틀면서 살아남기? <laughs> 안녕하세요, 무협지입니다. 나랑 와, 우리 다 렙 높다. 든든한데? 유색이 셋이네 근데? 자, 오늘은 키가 없을 때 reserve quest를 어떻게 깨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laughs> 나와봐. <laughs> 이 스포트라인의 주인공은 너가 아니라고. <laughs>
에스티, 에스티.
에스티 가야 돼요?
네.
오케이, let's go.
Need fucking help!
<laughs> 나 S, S, 에스티를 안 가도 되는데.
Better sweep your sectors.
<laughs> 에스티를 안 가도 되는데. 야, 현실 인사들은 이러고 논다는 거 아니야? 테콥에서. 게임 장르가 틀려지네. 아, 든든하구만. 아무리 디투 존버여도 사인 큐는 좀... 음, 에바지. <laughs>
충수온.
Hold position. 아, 나 패널 안 먹었다. Hold position. 나 패널 먹고 올게. <laughs> 아니, hold position 하라고! <laughs> 왜 따라와? 그만 따라오라고. 아, 너도 안 먹었어? <laughs> 아니, 충수 보고 있는 자세 존나 웃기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우이씨. 이거 자, 이렇게 오늘은 퀘스트 키가 없을 때 퀘스트를 깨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사인 큐를 구하면 됩니다. 카토! 아, 마커 안 붙였다. 자네는 베어로 태어났어야 됐을 것 같은데. 자네 같은 인재가 왜 유색에.